김해시는 경남도 주관 2023 인구감소 극복 및 인구유입 공모사업에 선정돼 2024년까지 2년간 총 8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다양한 청년 지역 정착 유도 사업을 추진한다고 3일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사업은 경남도가 지역 맞춤형 인구정책을 발굴해 인구유입을 촉진하고 인구 감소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김해시는 청년친화, 청년창업 허브 조성이라는 사업명으로 청년창업 성장지원, 웹툰 콘텐츠 기반 청년 복합문화거리의 고도화 세부 사업을 추진합니다. 청년창업 성장지원 사업은 청년 창업자를 대상으로 입주 공간 제공, 사업화 자금 지원, 맞춤형 창업교육 프로그램 지원, 창업투자 연계 지원까지 성공 청년 창업을 위한 성장 단계별 맞춤형 지원으로 청년 창업을 활성화합니다. 웹툰 콘텐츠 기반 청년 복합문화거리 조성 사업은 장유 율하카페거리의 청년 복합문화거리를 고도화하는 것으로 인근 경남 콘텐츠기업지원센터와 협력해 젊은 층의 인기인 웹툰 포토존과 조형물 설치, 웹툰 작가 아카데미, 컨설팅, 페스티벌 개최, 카페 내 굿즈 판매 등으로 거리를 활성화하고 관내 대학 기업과 연계해 콘텐츠 산업을 육성해 완성도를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홍태용 시장은 이번 공모에 선정된 사업들이 청년의 정착을 돕고 지역 활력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한다며 청년 맞춤형, 주도적 청년 친화 사업으로 김해시가 인구 문제 해결의 선도 모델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